그렇죠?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장면을 우리가 지난주에 생각해 보면 어, 야곱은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직면할 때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그게 베델의 하나님이시고, 또 이제 외삼촌 라반이 열 번씩이나 임금을 변경시켜서 자기를 착취할 때 하나님 나타나셔서 부자가 되게 하시고, 늘 고비마다 하나님 나타나셨음을 압니다. 지금은 그 정도의 고비가 아니라 이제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형 에서가 자기를 지금 죽이러 와. 그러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래서 얍복강에서 이제 길을, 강을 못 건너는 거죠. 가축들을 보냅니다. 부인과 자녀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홀로 남아있어. 도대체 건널 용기가 없어. 그때 그 밤에 하나님의 사람이 씨름을 걸어오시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씨름을 승부하지 않으니까 그 하나님의 사자가 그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절이 이골에 어긋났어. 그러면 이제 당연히 힘을 못 쓰겠지요. 그래도 삿발 놓지 않아요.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야, 너 이름이 뭐야? 물어요. 야곱이에요. 그죠? 야곱. 야곱이란 뜻의 본래 의미를 되돌아가면 속임수의 대가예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의 이름으로 복을 줄 수가 없어. 그래서 이름을 바꿔라. 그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꿨죠. 하나님과 사람들과 싸워서 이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과 씨름에 질 수 있을까? 사실은 져주려고 씨름 걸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씨름을 걸어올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이키라고 말할 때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났어. 아, 이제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자기 전에는 다 앞으로 보내고 특별히 일 차, 이 차, 삼 차 뇌물을 준비하고 그랬던 야곱이 이제는 자기가 앞으로 나섭니다. 나서는데 옛날의 야곱이 아니야. 지금은 전에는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이익밖에 모르고 늘 속임수를 썼던 그 야곱이 형을 멀리서 보고 어, 머리를 조아리며 일곱 번씩이나 절을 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 장면을 보고 에서가 감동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에서가 와서 자기를 어떻게 할 줄 알았는데 덥석 껴안는 거야. 너무 감동스럽고 놀라서 서로 울었다. 그 장면이 이제 앞에 부분에 있어요. 그리고 야곱이 형 감사해요. 그리고 내 선물입니다라고 선물을 드렸다. 그 선물이 지금 가치로 따지면 한 십억 정도 된다. 형이 야 괜찮아. 나도, 나도 부자야. 그러니까 야곱이 아니요 형님, 내게 은혜를 베푸셨으니까 이 선물을 받으세요 라고 말하고 어, 강골함에 마지못해 에서가 받았다. 굉장히 뭐 아름다운 모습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같이 가자 그러니까 형님 먼저 가세요. 우리 지금 새, 가축의 새끼들이 있고 우리 자녀들도 어리고 그래서 빨리 못 가니 천천히 따라갈게요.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어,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형 에서가 떠나니까 바로 다시 얍복강을 건너가 버려요. 왜 그랬을까? 지도를 보면서 한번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고 어, 제일 밑에 에, 왼쪽에 여러분들 그림도 왼쪽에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가 한 팔백에서 구백 킬로미터 된다고 그래요. 거기를 길, 뭐 자전거도 없이 오토바이도 없이 차도 없이 걸어갔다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렇죠? 어, 거기 가다가 저기 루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꿈을 꿉니다. 불안해서 어찌할 바를 몰라 할 때 그때 하나님만 나타나셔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인도할 거야. 그때 야곱이 네, 그러면 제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내가 성전을 지으며 성전을 이루며 그리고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서원하지요. 그리고 이제 외삼촌 집에 갔어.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동안 무노동으로 임금하고 일하고 모든 임금을 착취당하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또 신비한 방법으로 야곱에게 부자가 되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에, 돌아오는데 그것도 거기 이제 외삼촌이 또 외삼촌의 자식들이 자기를 이제 어떻게 위협하니까 아, 도망오는 거예요, 사실은. 도망올 때 에, 라반이 가만히 안 둬요. 쫓아와서 잡았어. 마하나임에서 잡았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 에, 외삼촌 라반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절대 손대지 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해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게 되는데 왜 야곱이 그렇게 얍복강을 건너기 힘들어했을까? 지도를 다시 한번 크게 보시, 보여주세요. 지금 더 크게 보여주세요. 아니, 더 전체적으로. 전체가 나오게. 네. 어, 저 세일산에서, 세일이 에돔인데요. 저기에서 형 에서가 살아. 근데 하란의 상황이 팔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양쪽, 예, 브엘세바에서 하란도 팔백 킬로미터 정도, 어, 에돔 세일산에서 하란도 팔백 킬로미터 정도인데 지금처럼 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팔백 킬로미터면 우리 서울이 삼백 킬로미터니까, 그죠? 그 팔백 킬로미터까지 어떻게 알았을까? 에서가 그 야곱의 움직임을. 또 야곱이 집에 간다고 내려오고 있잖아요. 어떻게 알고 얍복강에 기다리고 있었을까 하는 거예요. 사실은 저 그림을 보면 그냥 답이 나오는데 이미 예전부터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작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말하면 첩보원을 보낸 거죠. 그 먼 거리에. 근데 팔백 킬로미터나 되는 정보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전화도 없는데. 이게 사실 첩보원들이 많았다는 거죠. 중간중간에. 외삼촌 라반과 함께 있으니까 어떻게 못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혼자 온다고 그러니 됐어 라고 사백 명의 장정을 이끌고 올라오는 거예요. 그걸 야곱이 모를 리가 없잖아요. 만나면 죽는 거야. 자기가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어 지금 강을 못 건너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 다행히 그 얍복강에서 씨름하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이제 자기가 그래 내가 해결해야지. 그리고 이제는 자기가 앞장서서 나서 해결하는데, 아, 전에 야곱과 다르게 열, 막 일곱 번씩이나 이렇게 절을 하고 무릎 꿇고 이러면서 이제 이 모습이 그 시대에 봉주가 있으면, 예, 영주가 있으면 봉신들이 예, 충성을 맹세할 때 그랬어요. 근데 지금 야곱은 그 시대 문화 속에 내가 당신을 에고, 에서 형 당신을 나의 군주로 모십니다. 나 항복할게요 라고 지금 인사하며 나오는 거예요. 그 말은 내가 아버지와 형을 속여서 이 장자의 축복을 받았는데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는 의미가 담겨 있겠죠. 그래서 둘이 포옹하고 화해했다. 서로 울었다. 이런 얘기가 본문에 나오거든요. 근데 에서가 그렇게 에, 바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럼 이렇게 안 했겠죠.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만져주셨다. 그걸 야곱이 알아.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만져주심으로 포옹하고 화해하고 알았는데 함께 가서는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같이 가자 그러니까 먼저 가세요라고 해놓고 어떻게 하죠? 다시 얍복강을 건너서 숙곳으로 가요. 강을 건너왔다가 형과 화해한 건 좋았는데 형이 그래도 무서워. 다시 강을 건너서 숙곳으로 간다. 거기서 우릿간을 짓고 집을 짓고 그리고 살다가 얼마나 시간이 흘렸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세겜으로 가요. 지금 어디로 하나님 가라 그랬죠? 베델로 가라 그랬잖아요. 아버지에게 돌아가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 그리 가지 않는 거죠. 야곱이 그런 존재. 그러니까 이스라엘로 변화가 됐어. 이스라엘 살아가고 있어. 그래서 용기도 나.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화해도 했어. 그런데 여전히 야곱이 그 안에 살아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오늘 본문에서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는 뜻은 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엘 엘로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 하나님이라는 거죠. 이때 우리 이스라엘은 좀 나라라는 개념이 크기 때문에 에, 자꾸 혼돈스러운데 지금 이 얘기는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야곱이 욕심꾸러기 사기꾼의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야곱이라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입니다. 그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나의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죠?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오늘 본문 속에서 질문할 어, 내용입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될까? 오늘 첫 번째 모습 속에 아, 야곱이 에서를 만나고 어, 화해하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십 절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어 싸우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아멘. 에서의 얼굴을 보고 형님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다. 불경스러운 단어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극도의 아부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그러지 않나요? 근데 이 성경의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읽어보면 아, 그렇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을 본 사람. 목사님 하나님 보시나요? 속으로 그렇게 질문하실까 몰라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며 하나님을 본다란 말을 여러분 혹시 혼란스러울까 봐 하나님을 느낄 것이요, 하나님을 체험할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얼굴에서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있어야 한다. 이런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엘 엘로헤 이스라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모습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을 봐야 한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건을 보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공동체를 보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상대방을 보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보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이 속임수 야곱에게서 이스라엘 자기 스스로 얘기하잖아요. 나는 이제 야곱의 하나님, 그게 아니고 조상을 얘기할 때 훗날에 후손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부르는 것이지, 지금 야곱은 야곱의 하나님을 부르지 않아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부른다. 내가 예수님 만나서 변화됐습니다. 변화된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하나님을 내 욕심을 채우는 도구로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으로 드리는 부름이라는 거예요. 흔히 우리 하는 말 속에 뭐 눈에는 뭐가 보인다고, 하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이 보여야 한다. 그 사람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욕심, 그 사람의 속, 그 속마음을 들여다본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을 봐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서 믿음을 보라는 것이고, 그 사람에게서 희망을 보라는 것이고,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꿈꾸며 보라는 거예요. 우리 얼굴빛이. 그래서 예배를 뭐라 그럴까 그랬을 때 특별히 시편에서 많이 나오는 말씀인데, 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라고 해요. 하나님 얼굴. 하나님 자신을 구하는 건데요. 제가 몇 번 인용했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맥스 루카도라는 목사님이 그 예수님이라는 책을 쓰는데요. 거기 구십삼 쪽에 보면 그런 게 나와요. 예배의 목적을 이렇게 써요. 정확하게. 그 사람, 그 맥스 루카도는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어진 말씀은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은 우리의 얼굴을 밝아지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은, 하나님을 느끼는 사람은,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은 얼굴이 밝아져야 한다. 단순히 인상이 좋아진다는 말이 아니라 내 얼굴이 하나님을 만난 얼굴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상대방에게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믿음의 사람이라. 두 번째는 오늘 지도를 보여준 목적이 그런 게 있는데, 어, 이스라엘로 바뀐 다음에도 야곱은 끊임없이 왔다 갔다 그래요. 금방 형을 속이고 얍복강을 다시 건너가 버리고, 지금 음, 하나님께서 어, 베델로 가라 그러고 아버지에게 돌아가라 그러는데 또 거기서 장, 그 집을 짓고 우릿간을 짓고 세겜에 가서는 아예 땅을 사요. 다음 장에 나오는데, 근데 거기서 잘 살 줄 알았어. 거기 이제 추, 추장이 우리 같이 여기서 경제적인 부흥을 이룹시다 그러니까 혹했어. 그래서 땅을 사고 이제 정착을 하는데 불행하게도 딸 디나가 아, 세겜 추장의 아들에게 성폭행을 당해요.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아요. 그걸 본 어, 야곱의 아들들이 거기 가서 사람들 다 죽여버려요. 끔찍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때서 깨닫고, 아, 나 베델로 가야 되는데. 그때는 조금 더 성숙해져요. 그때는 자기에게 있는, 자기 식솔들에게 있는 모든 우상을 다 버리라 그래요. 드디어 버려요. 그리고 베델로 올라가요. 야곱만 그럴까? 나도 그러지 않나는 거예요. 내 안에 늘 교차해. 그래, 예수님처럼 살아야지. 예수님처럼 용서해야지. 예수님처럼 생각해야지. 그러면서 자꾸 내 안에 야곱이 나타나는 거지. 내 이익, 내 체면, 내 어떤 존재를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중요한 것은 야곱에서 배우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도 그럴 수밖에 없다. 인간이니 연약하니. 그래도 시간이 가면서 어떤 아픔을 경험할 때, 어떤 형통을 경험할 때 그걸 계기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그만큼 성숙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성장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더 좋은 모습은 야곱이 그렇게 아픔을 당하지 않고 그냥 베델로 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세겜의 그 환경이 좋으니까, 내 이익이 되니까, 부자가 될 수 있으니까, 내 존재가 드러나니까 거기에 머물러서 당하는 고통을 경험하고야, 눈물을 흘리고야 베델로 가지 말고 그냥 하나님 베델로 가라 그랬으니까, 아, 여기 가면 어, 한 건 할 수 있는데, 여기 가면 돈을 벌 수 있는데 하나님이 가지 말라 그러니 그냥 가라는 거죠. 아픔을 경험하지 말고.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람 두 번째 모습은 환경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꾸준히 꾸준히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성경 지식도 한 해가 더 가면 좀 더 많이 알고, 기도도 한 해가 더 가면 조금 더 많이 하고, 한 해가 더 가면 조금 더 마음이 넓어지고, 한 해가 가면 조금 더 봉사의 양이 늘어나고, 이렇게 우리 믿음이 성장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제가 최근 들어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내 모습 그대로 받으신다고. 사람들은 내 모습 그대로 안 받아줘요. 내가 잘할 때 받아주는 것이지, 자기들이 도움 될 때 받아주는 것이지. 근데 하나님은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나의 모습 그대로 다 받아주시지만 또 너무 사랑하셔서 그 모습 그대로 놔두지 않으셔요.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시는 것이지. 근데 내가 정체하고 있으면, 내가 발, 성장하지 않고 있으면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고백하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우리들의 첫 번째 모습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을 보자. 두 번째는 끊임없이 말씀을 따라 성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성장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며 사람을 보며 어떻게 믿음을 성장할 수 있을까? 그랬을 때 거기에서는 에너지가 필요해요. 뭐든지 그렇잖아요. 예를 들면 칭찬한 고래도 춤추게 한다 할 때 칭찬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공급해야만 고래가 춤을 추는 거야. 그냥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나요? 오늘 본문은 세 번째 예배를 드리라 그래요. 십구 절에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 크시탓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다고 얘기합니다. 예배를 드렸다. 여러분 예배 잘 드리고 계시죠? 음. 예배를 드렸단 말은 단순해야 돼요, 여러분. 막 영적으로 어떻게 얘기하지 마. 그냥 예배를 드렸단 말은 내가 하나님을 오늘 만난 거야. 내가 오늘 하나님을 느껴야 돼요. 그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극장에 비유하면요. 지금 제가 설교를 하고 있잖아요. 다 저를 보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배우, 연극 배우고 여러분들 관, 관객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이건 예배가 아니에요.
극장에서 공연을 할 때는 그 주인공들이 나와서 공연을 해요. 가수가 나오기도 하고 뭐 연예인이 나오기도 하고 나와서 할 때 여러분 그때 관객은 그걸 구경하는 거야. 그 누가 그 공, 공연을 잘했다 못했다 평가죠? 관객이 평가하는 거야. 하는 사람들도 뭐 그런 게 있지만 관객이 평가하는 거지. 근데 이 예배는 누가 받으시죠? 하나님 받으시는 거예요. 굳이 다시 극장으로 돌아와서 설명하면 하나님이 관객인 거예요. 우리 모두는 배우야. 그 중에 주인공인 목사가 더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설교를 하고 그렇게 하는 거고, 그, 애, 그, 그 예배라고 하는 극 속에 기도자가 있고, 예배라는 극 속에 성가대도 찬양을 하고, 그러면 설교하고 대표 기도하고 찬양하고 끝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고백을 해야 돼. 같이. 같이 찬송을 불러야 돼. 자, 찬송을 부르는데 어떤 사람 열심히 불러. 어떤 사람은 그냥 스마트폰 보고 있어. 그러면 여기는 아무런 표가 안 나는데 하나님 보실 때는 그 예배라는 극이 성공작일까? 아닌 거잖아요. 갑자기 전화벨이 울려. 여보세요 하고 밖으로 나가. 그러면 하나님 보실 때 그 극이 엉망이 돼버리는 거예요. 모든 예배자들이 사실은 하나님께 지금 예배를 드리는 거야. 여러분들 주인공이라고요. 주인공인데 그 분량이나 내용이 좀 다를 뿐이에요. 예배 절반은 회중들이 하는 거예요. 최소한 절반 이상은. 제 설교 아무리 길어도 삼십 분 전에 끝나잖아요. 예배는 한 시간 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찬송을 부를 때 찬송을 그냥 마음을 다하여 불러야 되는 거야. 그래 하나님 보시기에 그 예배극이 아 좋았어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다 열심히 했어. 몇 사람이 안 했어. 그러면 아 저 예배극 평가를 좋게 안 해줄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렇구나. 우리 회중 모두가 예배를 드리는 주인공들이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찬송을 부르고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고 여러분들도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예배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느끼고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설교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어야 돼요. 간증을 들으면 어떤 분은 막 아주 그냥, 그냥 너무 은혜가 돼. 그 간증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나의 하나님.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을 볼 수가 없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가 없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멀어져 버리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진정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는 예배를 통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여러분 사회학적으로 얘기했을 때 모든 사회가 종교가 있어요. 왜 종교를 허락하신지 아세요? 여러 가지 있지만 종교가 없으면 사회가 굴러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회 속에 아픔과 상처가 많은 영혼들이 치유받을 길이 없어요. 모든 동네마다 정신과 병원을 몇 개나 세워야 돼. 그래도 안 돼요. 교회가 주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우리는 늘 드리니까 못 느끼는 것이지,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고 우리의 마음이 위로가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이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프신 분들은 예배를 오셨을 때 하나님 이 예배 중에 나를 치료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아들, 딸 걱정하신 분들은 하나님 이 예배 중에 우리의 아들의, 우리 딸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예배가 가장 큰 능력이요. 제가, 어, 제가 주일날 잘 안수를 안 해줘요. 사실은. 부탁하면 해드리지만 또 워낙 급할 때 제가 안수기도를 하지만 안수기보다 더 큰 것은, 더 능력이 역사하는 것은 이 예배 시간이라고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예배 시간에 우리 삶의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예배 시간에 진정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셔야 돼요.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 생각이 바뀌고 우리 시선이 바뀌고 우리가 성장하는 거예요. 엘 엘로헤 이스라엘. 주승민 하나님이 아니라 성, 나라고 하는 성도, 그리스도인 하나님. 내 욕심을 갖고 만난 하나님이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보세요. 한 가지 더 얘기해야 되는데, 내가 만나고 싶은 하나님이 있다고. 만나고 싶은 하나님 있지, 여러분? 하나님도 만나고 싶은 내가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을까? 내가 아들을 만나고 싶을 때 아들이 좀 성실하게 잘 살아가고 부모니까 용돈도 주고 그런 아들을 만나고 싶은 거야. 근데 아들은 아, 아빠가 집도 사주고 아빠가 차도 사주고 그런 아빠를 만나고 싶은 거잖아요, 지금. 서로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근데 우리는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만 하나님만 만나. 하나님 만나고 싶은 나는 외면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게 돼 있어요.
내가 만나고 싶은 하나님도 만나고 내가 꼭 만나야만 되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야곱을 얘기하면 하나님 나 지켜주시고 복을 주세요. 하나님 뭐라 그래? 내가 만나고 싶은 너도 있지 않느냐. 너 제발 이름을 좀 바꿔. 그러잖아요. 이름을 좀 바꿔. 내가 하나님을 결정해버리면 그 하나님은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해요. 하나님 내 안에 오셔서 내게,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가 협상해야 될 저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아들, 우리 딸들을 주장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맡겨야 하나님 일하시지. 네가 다 하는데 하나님이 해주시겠어요? 예배 시간 하나님 만난다는 것은 내가 필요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나고 싶은 나도 만나는 것이다. 그래서 회개하는 거예요. 오늘 나의 하나님 부르실 텐데요. 나의 하나님 부르시면서 아, 그 하나님을 느끼시고 또 하나님 만나고 싶은 나는 누굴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오늘 그래 찬송가 대신에 나의 하나님 찬양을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